지금 보이는 차량 보시는 것처럼 최신형 그랜저 하이브리드 매물이고요. 이십삼 년 칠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된 차량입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쪽에 오일 누유 일절 없는 매물입니다. 출고 가격이 오천삼백만 원 정도 하고 파노라마 선루프부터 실내 내장재 컨디션 상당히 좋은 매물입니다. 당연히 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앞뒤, 내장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트레이드 살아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경매장에서 점검할 당시에도 누유 없었고요. 제가 낙찰되고 외부 성능 봤을 시에도 누유 없다라는 거 고객님께 다시 한번 입증시켜 드린 차량입니다. 현재 매매시장 시세 찾아보시면 대략적으로 사천팔백만 원 정도의 형성이 돼 있는데, 기똥차가 에이제이 셀카에서 말도 안 되는 사천팔십만 원의 낙찰을 받아들인 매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광택으로 마무리해서 장기스 다 잡아드린 상태고요. 실내 클리닝 원하신다라 그래서 실내 클리닝하고 현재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색상 보시는 것처럼 블랙 계열이기는 한데 관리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상 밝은 색상보다 낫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 준신차급에 버금가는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요. 앞좌석 운전석 보시는 것처럼 주름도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기본적인 옵션 들어가 있고 추가 옵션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매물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전자식 계기판, 현재 키로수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차량입니다. 핸들 라인 쪽 까짐이라든가 스크래치 확인해 보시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around view 정상 작동 잘 되고요. 블랙박스 필요하시다 그래서 블랙박스 설치해 드리고 출고 준비하고 있는데 내장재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정말 신차급에 버금가는 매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동일한 차량을 구매를 하는데 매매 시장 대비 팔백만 원 정도 절약할 수 있다라고 하면 속냄새 치고라도 경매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아보시는 게 백 번 맞다라고 기똥차는 생각을 해요. 매매시장 매물도 보시고 경매장 물건도 확인하시면서 내가 원하는 차량을 내가 원하는 금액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서 이중으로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경매장에 나오는 물건이 금액적인 부분도 그렇고 차 상태가 좋다라고 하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에 도전해보고 그 금액 안에 낙찰이 되면 고객님 차가 되는 거고, 저희가 예상했던 금액보다 높이 올라가면 그날 경매는 포기하고 다음날 경매 진행하면 됩니다. 경매는 월요일 날부터 금요일 날까지 매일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원하는 차량이 나오는지 리스트라는 정보 받아보면서 기똥차하고 의견 나누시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같은 경우도 엔카라든가 보배드림에서 사천팔백만 원 정도의 형성이 돼 있는데 어찌 됐건 금액적인 부분에서 사천팔십만 원의 낙찰을 받아들였잖아요. 그럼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대, 그것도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휠 스크래치도 없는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말해주다시피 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을 안 한 차량이고 이십삼 년 칠월 등록 차량이기 때문에 아직 일 년이 안 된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들 하이브리드는 물론이고 대형 세단 지팔십, 케이나인, 이큐구백 모든 차량들이 경매장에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찾으시는 차량 있다라고 하면 편하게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찾아드릴 겁니다. 당연히 소나타, 케이파이브, 엑센트, 경차 모든 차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차종에 상관없이 의뢰부터 해주시면 기똥차가 상담드리고 고객님들 원하는 차량 경매장 물건 체크하면서 찾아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여수에 계시는 고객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등급입니다. 이십이 년 칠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낙찰받고 외부 성능 봤을 시에도 엔진 쪽에 누유 일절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린 매물이고요. 제가 성능지 확인시켜 드릴 테니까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출고 가격이 사천구백삼만 원이고 현재 엔카라든가 보배드림, 차차차 중고차 플랫폼 찾아보시면 대략적으로 사천백만 원 정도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데 기똥차가 경매장에서 말도 안 되는 금액 삼천육백오십오만 원의 낙찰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매매시장 대비 대략적으로 오백만 원 정도는 고객님 예산을 아껴드린 차량이고요. 경매장 같은 경우는 전차종이 나오고 있지만 시세를 비교를 해서 예상 낙찰가를 잡고 입찰을 보는 방식이에요. 저희가 예상한 금액보다 넘게 되면 그날 경매는 포기하고 다음날 매물 지켜보면서 고객님 입맛에 맞는 차가 나오는지 확인하면서 실차 점검 통해서 차 상태 괜찮다라고 하면 시세 파악해드리고 예상 낙찰가 잡고 진행해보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저희는 경매장에서 실차 점검하고 차 상태 상당히 좋아서 고객님하고 의견 나눠서 입찰 도전해서 좋은 금액에 낙찰받고 현재 대전에 계시는 고객님께 차 보내드리기 전에 어떤 상태인지 영상으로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타이어 네 장 모두 칠십 퍼센트 이상 트레이드 살아있고요. 실내 보시면 다양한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는 물론이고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전자식 계기판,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 삼만 팔천구백칠십 킬로미터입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빌트인 캡까지 들어가서 블랙박스 따로 설치 안 해드린 매물입니다. 키로수가 삼만 킬로지만 시트 상태 보시면 전체적으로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요. 천장 알칸타 재질로 고급스러운 마감재 처리된 매물입니다. A필러는 물론이고 B필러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 S급이라고 보셔도 되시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 사람이 타는 적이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센터 fascia 쪽 스크래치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요. Ambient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운전석 같은 경우 사람이 가장 많이 타고 내리지만 지금 상태 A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뒷좌석 같은 경우는 시트 상태 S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차량 컨디션 보유하고 있습니다. 휠 전체적으로 네 장 모두 스크래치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경매를 통해서 차량을 구매한다라고 하면 고객님들 예산하고 차종을 알려주시면 기똥차가 리스트라는 정보 전달해 드리면서 어떤 매물이 나오는지 일 차적으로 확인을 시켜드리고요. 그 중에 고객님들 눈에 띄는 차, 마음이 가는 차가 있다라고 하면 출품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 정보 보내드리면서 차량 체크, 보험 이력 조회, 사고가 있는지, 실내 옵션은 어떤지 체크해드리고, 그 다음 현장에서 실차 점검 통해서 차량 상태가 어떤지 기똥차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부분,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체크를 해드리고 진단기까지 체크해서 이씨유 쪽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일반 보증 충분히 남아있고요. 엔진 미션 보증은 물론 배터리 보증까지 충분히 남아있는 매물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필요가 없으실 겁니다. 상품화는 보시는 것처럼 광택으로 마무리를 다 해드린 매물이기 때문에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으시고, 실내 클리닝도 고객님께서 원하신다 그래서 실내 클리닝 해드리고 엔진 오일까지 교환해드린 차량입니다. 경정비 마친 상태고요. 차량 받아보신다라고 하면 그냥 운행만 하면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매장에는 경차부터 소형, 준준형, 준형, 대형, 화물, 승합, 수입차까지 모든 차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차량 원하신다라고 하면 예산하고 차종만 알려주시면 저하고 많은 의견 나누면서 찾아보면 되니까 그런 부분 염려하지 마시고 우선은 상담부터 받아보셔야 되니까 위에 떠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카톡, 전화 주시면 기똥차가 상담드리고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당 차량은 대전에 계시는 고객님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동호회 활동을 하시면서 동호회에서 구매하시는 방식이 있으시고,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중고차 플랫폼에서 어떤 매물을 체크를 해보고 내 예산에 맞다라고 하면 방문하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차량 상태, 성능 점검표까지 보시고 난 후에 만약에 그 차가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 딜러하고 조금의 내고 협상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지만, 경매장 같은 경우는 조금 색깔이 틀립니다. 나오는 매물이 굉장히 많기는 해요. 한 주에 사천오백 대라는 매물이 경매장에 쏟아지고 있지만 그 중에 고객님 입맛에 맞는 차가 나오는 걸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다만 장점은 어차피 경매장 같은 경우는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일반 매매시장보다는 금액적인 부분에서 이득 보는 건 기본이고요. 제가 차를 사다 놓고 판매하는 형식이 아니기 때문에 점검을 했을 때 아, 차 상태가 좀 별로다, 전차주가 관리를 좀 못한 것 같다라고 판단이 들면 제 선에서 커트하고 다음날 매물, 그 다음 주 매물 지켜보면서 저하고 찾아보면 된다라는 시간적인 투자를 조금 하셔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도 존재를 하다 보니까 차가 조금 급하시다라고 하면 매매시장 방문하셔서 차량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시간을 조금 두고 진행을 한다 그러면 경매장 물건 보시는 것도 좋아요. 경매장이라고 한두 달씩 걸리는 게 아니고 국산차 같은 경우는 대략 보편적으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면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 얼마든지 선택 가능하시지만, 수입차 같은 경우는 매물 양 자체가 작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만 생각하시면서 경매 알아보시면 충분히 예산에 맞는 차, 상태 좋은 차 얼마든지 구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제 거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경매 진행하는 데 도움 되실 거예요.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자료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중에 눈에 들어오는 차 있으면 기똥차한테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출품번호 알려주시면 상세 정보 전달해 드리면서 다음 진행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 건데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기똥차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공짜인 거 아시죠? 꾹꾹 눌러주시고요. 기똥차는 다음에 더 좋은 차량, 더 좋은 금액에 낙찰받아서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